자, 근데 우리가 카페인 하면 떠올리는 그런 식품들이 사실 있습니다.
예.
근데 또 그 외의 식품들에게도 또 많이 카페인이 함유가 돼 있는데 어디에 얼만큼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 네. 어. 요 안에다 저희가 가둬놨는데요.
네.
얘가 일 등이래요.
어, 정말?
카페인 제일 많이 들어있는 거.
예.
어, 커피 아닐까요?
볼까요?
커피?
커피.
뭐 당연히.
커피.
커피.
네.
네.
당연히.
당연히?
역시, 역시 커피.
아, 역시 당연한 것이네요.
어. 근데 이거 뭐 하루에 한 서너 잔 먹으면은 하루 권고량을 훌쩍 넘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조 교수님.
네. 음흠.
네, 일단 카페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권고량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음. 어, 성인의 경우에는 이제 최대 한 일일 섭취 권고량은 한 사백 밀리그램 정도 되고요. 임산부의 경우에는 이제 삼백 밀리그램 정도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커피 전문점에서 사 먹는 이 커피 한 잔에는 보통 한 백삼십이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일반적으로 사 먹는 그런 커피에는 한 백이십 정도의 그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먹는 또 커피 믹스 한 봉에는 한 칠십오 정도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캔커피 같은 경우에는 또 칠십 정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좀 잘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요.
예. 어.
그다음에 이제 커피의 종류에 따라서도 들어가 있는 카페인의 종류가 조금 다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먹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평균 한 백이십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네네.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진한 맛이 나는 콜드브루 같은
콜드브루.
음.
경우에는 어, 한 이백을 넘게 훌쩍 넘는 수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잘 확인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 많네.
네.
네.
자, 두 번째 이 식품들은 얼마만큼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촉으로 봤을 때 커피가 나왔잖아요.
요거는? 네. 네.
네.
커피 우유.
아, 그러니까 어, 어, 한번 열어볼게요.
아, 너무 뻔한가? 한번 열어보세요. 예. 예.
하나, 둘, 셋.
짠!
아, 밀크티, 녹차 또는 뭐 우롱차 이렇게 커피들이 조금 안 들어가 있는데도 네, 어느 정도가 들어가 있을까요?
아. 그니까요. 차인데, 그죠? 예.
이 식품에는요, 교수님?
네, 일단 뭐 우리가 뭐 커피 대신 마시는 뭐 녹차라든지 홍차, 우롱차 같은 경우에는 그 백 밀리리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십에서 한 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끔 드시는 건 괜찮은데 물 대신 이 차를 계속적으로 드신다고 하면은
아.
아,
뭐 이게 쌓여가지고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그런 권고량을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예.
조금 이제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물 대신 차를 드신다고 하면은 이런 차들보다는 이제 우리가 현미차라든지 둥글레차 뭐 이런 곡물로 된 이제 차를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커피, 차에 이어서 세 번째도 음료거든요.
음, 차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요즘 청소년들이 엄청 많이 먹는 음료예요.
음료인데,
뭐.
짠!
아, 와,
아.
탄산음료하고 에너지 드링크, 여기에도 많이 들어있을까요?
요게 꽤, 와,
네.
네, 그 기본적으로 탄산 음료가 이백오십 밀리그램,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그러한 카페인은 이십삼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예.
에너지 드링크에는 기본적으로 한 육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품별로 차이가 나서 어떤 제품에는 심지어는 카페인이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그램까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그러한 에너지 드링크도 있습니다.
오, 많다.
청소년들이 사실은 시험 기간에
네.
네.
즐겨 찾는 음료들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예.
어.
저희가 이러한 제품별로 굉장히 상이하기 때문에 그 함량을 보시고 섭취하도록 좀 저희가 교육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 그래요.
네. 자, 이번에는요, 간식 종류라고 합니다.
예.
간식 종류, 그럼 간식?
자, 윤선 씨 뭐 들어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점점 어려워지죠?
간식, 간식이면 약간 과자나
어.
과자죠.
아니면은 뭐 초코,
어.
초코.
빵!
아, 커피가
아, 초코.
빵이라든가 아니면은
들어가는 걸까?
왠지 초코 같아.
자, 하나, 둘, 셋.
예. 어?
어, 어!
거, 초코가 들어간 건 맞네요.
네.
예. 초콜릿, 빵, 쿠키, 녹차 아이스크림, 사탕.
네.
그리고 의외로 껌에도?
이런 껌에도요?
네.
오, 그래요. 예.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카페인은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기존 음료 말고도 그런 음식 말고도 그러한 초콜릿이라든지 아니면 차나 콜라 음료수 같은 그런 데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성인이 하루에 권장량이 있습니다. 카페인 권장량은 일반 성인 같은 경우 사백 밀리그램이고요.
네.
청소년 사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가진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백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을 섭취해라라는 그런 권장량이 있는데, 사실은 이러한 아이스크림, 단순 아이스크림에는 카페인이 섞여 있지 않지만 우리가 흔하게 먹는 녹차 아이스크림,
음.
어머, 그렇구나.
초콜릿 아이스크림에는 적지 않은 양이 들어있어서 청소년들이 녹차 아이스크림이나 초콜릿 같은 걸 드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하루에 성인 권장량만큼의 카페인을 섭취한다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숨어있는 카페인, 의외의 카페인도 좀 잘 따져야겠고, 이제 마지막 거는 점점 더 어려워지잖아요.
맞네요.
일단 힌트를 좀 드리면 음료도 아니고 간식도 아니에요.
네. 어떤 걸까요? 네. 그럼 밥인가요?
뭐,
음식?
아, 네, 밥은 아니겠죠.
밥에 카페인이 있다고?
<laughs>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아, 죄송해요. 바, 그러면 뭐 음식이라고요?
음식?
음식, 음식.
어, 외식 음식.
외식 음식.
그런, 그런 거 아닐까요?
윤수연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단 거?
네.
약간 쫄! 쫄면이나 이런 것들.
아, 아,
아.
약간 냉면 육수에 약간 카페인이 들어있나?
분식이다. 어, 점점
모르겠어요.
아, 참, 진짜 이분들 위험하신 분들이네.
더. <laughs> 네.
<laughs> 자, 자, 한번 열어주세요, 김보미 아나운서.
<laughs> 네. 열어볼까요, 제가?
예.
하나, 둘, 셋.
뭘까요?
짜잔, 의외로 약품이에요.
네. 네.
아.
진통제, 감기약, 다이어트 보조제에도 카페인이 있다. 조 교수님 진짜 의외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카페인이 주는 여러 가지 좀 긍정적인 효과들 때문에 우리가 약에도 이제 카페인을 이제 넣게 되거든요. 일단 카페인 같은 경우는 이제 중추신경계를 자극을 해가지고 피로감을 풀어준다든지 집중력을 좀 올려주는 효과도 있고,
예.
음.
더불어서 이제 약에다가 카페인을 같이 섞게 되면은 이 진통 완화 효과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약에다가 카페인을 넣게 되고요. 이 카페인이 들어가는 알약 같은 경우에는 한 알당 한 십오에서 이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그다음에 또 우리가 흔히 피로 회복을 위해서 많이 드시는 자양강장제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 카페인보다 다섯 배 정도는 더 강한 성분인 이제
예, 예.
어머.
무수 카페인이라는 게 들어가 있거든요.
소름. 잠깐만요.
그래서 무수 카페인이 만약 삼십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일반 카페인으로 따졌을 때는 한 백오십 정도 되는 카페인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머, 어쩐지.
그렇군요.
요즘 이 순수 카페인 알약 같은 것들 나온다 그러는데 그 수험생이나 그러면 직장인들이 먹었을 때 괜찮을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교수님?
예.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약으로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사실은 이제 각성 효과를 바라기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카페인 알약을 저희가 섭취를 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카페인 알약 고유 함량을 드시게 되면 혈압 상승이라든지 불면, 수면생, 그러니까 수험생들한테 가장 필요한 수면을 줄이는 그러한 불면, 그리고 우울증, 그다음에 혈압 상승 같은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 네.
특히나 카페인 알약 같은 경우는 알약을 찾는 분들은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도 같이 드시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러니까 하루에 우리가 권장량보다 엄청나게 많은 카페인을 드시기 때문에 오후가 돼서 이제 이러한 약, 알약이나 아니면 카페인의 이러한 성분이 떨어지게 되면 몸에서 두통이라든지 그다음에 불안 이런 것들을 같이 겪을 수 있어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음.